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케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이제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쓸 물품을 가져오고 혹시 재주가 있고 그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들 와서 함께 하나님 성막 만드는 일에 동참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먼저 중요한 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성막을 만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먼저 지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안식일을 먼저 지켜야 하느냐? 차를 타고 먼 거리를 여행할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기름입니다. 자동차에 연료가 얼마큼 있는지를 꼭 점검하셔야 합니다. 왜요? 연료가 충분치 못하면 여러분 차가 목적지까지 도착하지 못하고 중간에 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차가 좋고 훌륭해도 기름이 없으면 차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가게 될 때는 반드시 연료를 잘 점검을 하셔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만 여러분 운전이 그 즐거운 여행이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안식일은 마치 자동차의 기름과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을 하더라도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하더라도 기름이 없으면 그 모든 일들이 다 허사가 되고 제대로 진행하지 못하는 것처럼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능력으로 우리가 충만하지 못하면 우리는 주님의 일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그리고 끝까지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모든 날의 첫날인 거죠. 월, 화, 수, 목, 금, 토 하나님의 날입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일해야 할 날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려면은 우리가 이 세상 6일 동안 살아갈 때 필요한 우리가 성령의 기름이 충만해야만 우리가 끝까지 목적지까지 퍼지지 않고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을 터인데 그 기름을 언제 공급받습니까? 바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공급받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일은 먼저 하나님 앞에 그 힘과 능력을 공급받을 때 온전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중요한 거죠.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 때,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더 우리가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함으로 새 힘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바쁘다고 그것을 넘어가면 여러분 암만 바쁘고 급하다고 여러분 자동차에 기름이 간당간당한데 바쁘다고 그냥 주유소를 지나가면 되겠습니까? 목적지에 안전하게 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바쁠수록 급할수록 기름은 채우셔야죠. 그래야 안전하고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주의 일을 하면서 때로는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들께 살아가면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갈 수 있으려면 주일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셔야 합니다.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를 채우셔야 합니다. 그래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가 힘차게 하나님 백성답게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너희는 안식일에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충만하게 받아라. 그리고 나서 그 후에 주의 일을 감당해라. 오늘 그게 오늘 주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일, 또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려면 우리 주일에, 안식일이 오늘 주일이죠. 주일에 하나님을 만나셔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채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중간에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주일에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이전에 먼저 안식일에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고 하셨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먼저 세상을 살아가기 이전에 주님 만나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새 힘과 은혜를 공급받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